여러분 안녕하세요. 클레어 잘고뉴 클레어입니다. 네, 코로나 바이러스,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잠잠해지는 줄 알았는데 요 며칠 사이에 백 명이 넘는 확진자가 나왔죠. 아이고, 진짜 걱정이네요. 제가 처음 코로나 바이러스 영상 올렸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은 확진자가 나오고 사태가 좀 심각해지는 것 같아서 저도 마음이 무거운데요. 이번에 그나마 좀 다행인 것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린아이한테는 그다지 힘을 못 쓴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. 아, 중국에 발병한 사례를 가지고 논문이, 최근 논문이 나왔는데요. 그거를 이제 미국의 연구소에서 분석을 한 기사가 나와서 그걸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현재까지 중국에서 칠만 오천 명 정도의 확진자가 나왔고, 그래서 그 중에 백 명? 아이들이 백 명 정도밖에 나오지 않았어요. 그래서 어, 어째서 애들이 백 명밖에 안 나오지? 우리가 흔히 알기로는 어린아이들이 훨씬 면역이 약하고 이제 기관이 덜 형성이 됐기 때문에 바이러스 같은 질병이 훨씬 더 취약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왜 백 명밖에 안 나왔지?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전문가들의 말에 따르면 훨씬 더 많이 감염이 됐어요. 근데 너무 증상이 경미한 거예요. 뭐 열이 조금 난다든지 기침을 조금 한다든지 이런 식이라서 굳이 병원에 갈 필요가 없어서 검사를 받지 못하고 결국은 코로나 바이러스 발병자로 집계가 되지 않는 거죠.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 중 팔십 퍼센트의 증상이 일반적인 감기보다 심각하지 않고 특히나 아이들한테는 더 약하게 나타났다고 했는데요. 또 전문가들이 사실 걱정하는 거는 이 바이러스가 해마다 돌아올 것 같다는, 그러니까 약하게 숙주를 덜 괴롭히면서, 왜냐면 숙주가 죽으면 자기도 죽으니까 숙주인 인간을 덜 괴롭히면서 계절마다 돌아오는 <laughs> 식으로 아주 영리하게 진화를 하는 그런 양상을 보이는 거죠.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설명을 드렸어요. 이 영상을 참고하시고. 신생아 같은 경우는 실제 발병 사례를 검토한 결과 아홉 명의 일 개월부터 십일 개월에 감염된 어린아이들의 증상을 보니까 열이 조금 나거나 기침을 하는 정도, 그리고 심각한 증세, 합병증 같은 거는 하나도 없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얼마 전에 왜 수직 감염, 그러니까 임산부 안에 있는 태아에게까지 수직 감염이 됐다는 보도가 나오는데 그거는 사실 오보라고 합니다. <laughs> 중국에서 그런 일은 없다고 말을 했고요. 그래서 이 논문에서 막달 임산부, 곧 출산을 앞둔 임산부들이 아이를 낳았을 때 그 아이들한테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염이 됐는가, 이환이 됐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해줬는데, 일단 막달 임산부를 대상으로 확인한 결과 모두 제왕절개로 출산했고 임산부도 폐렴 같은 질환으로 발전한 적이 없어요. 사망한 사람도 없고, 그리고 이 임산부의 태반, 모유 그리고 제대혈까지 다 뽑아서 샘플링을 해가지고 추출을 해서 검사를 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병되지 않았다고 합니다. 이번 이게 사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한테만 해당되는 얘기가 아니래요. 그러니까 여러분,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스의 그 코로나 바이러스 유전자 정보를 팔십 퍼센트 이상 공유를 하는 굉장히 비슷한 바이러스인데 사스 때도 아이들은 별로 감염되지 않았다고 합니다. 감염이 되더라도 양상이 되게 약하게 나타났고, 그 이유는 즉슨 아이들이 태어났을 때부터 모체에서부터 항체를 가지고 태어나는데 그 항체 때문에 버틴다는 거죠. 아마도. 근데 이 임상실험이 더 많이 진행이 돼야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지만, 아, 사실은 사스도 지금 백신이 아직 없잖아요. 그리고 지금 코로나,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도 앞으로 백신이 개발되려면 진짜 빨라야 이 년 정도 될 것 같고, 제가 앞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에볼라 같은 경우는 이십 년이 걸렸다고 합니다. 백신 바이러스가. 그런데 미국에서는 지금 사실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죽는 아이들보다 미국에서는 인플루엔자, 계절성 독감으로 죽은 아이들이 훨씬 많다. <laughs> 왜냐하면 여러분 지금 미국에서는 독감이 난리라고 들어보셨죠? 지난 겨울부터 시작해가지고 올해 이월까지 수치가 저는 지금 제가, 제가 공을 하나 더 붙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. 어린아이만 거의 백 명 가까이 죽었어요. 그리고 전체 사망률은 만 사천 명. 이십오만 명이 병원에 입원해서 치료를 받을 정도로 심각한 증세를 보였고, 이천육백만 명이 이번 시즌에 독감에 걸려, 미국 질병관리국에서 발표한 자료예요. 그런데 여러분 여기 잘 들으세요. 사망한 어린이 중 구십 퍼센트가 독감 백신을 맞지 않았다고 합니다. 미국에서는 지금 갈수록 예방접종률이 떨어지고 있어요. 그런데 백신을 맞으면 육십 퍼센트 이상이 병원에 갈 확률을 줄여, 줄여준다고 하는데, 종교적인 이유든 극소수의 백신 부작용을 알았던 부모들이 공포심과 더불어서 사람들을 막 불러 모아가지고 어, 백신을 맞지 않는 식으로 간다고 합니다. 저는 아이들 다 백신 맞히고 있는데 한국에서도 예방접종에 대한 불신이 있는 사람들이 많죠. 그런데 여러분, 제가 이번에 아이들한테는 이 새로운 바이러스가 맥을 못 춘다, 나타나더라도 금방 사라지게 된다라고 하는 걸 보면서 오히려 독감, 백신을 맞지 않아서 독감 발병률과 사망률을 더 높이고 있다는 기사를 보면서 인간의 몸이, 인체가 새로이 생겨난 질병과 위협에 버티도록, 거기를 이기고 극복할 수 있도록 정말 잘 짜여진 진짜 순수한 때가 묻지 않은 그런 상태로 아이, 아이들의 몸이 생겼는데, 어른들이 거기에 개입을 하면서 어른들의 잘못된 판단으로 죽어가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 죄 없는 아이들의 생명이 어른들의 실수와 잘못된 생각으로 좌지우지 되는 것 같은 씁쓸한 기분? 네, 하여튼 제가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된 영상을 계속 올리면서도 음, 여러분한테 도움이 될 것 같은 내용들을 골라서 말 전달을 해드리고 있는데 어쨌든 마무리는 정말 마음이 편하지가 않네요. <laughs> 저도 아이들을 키우는 엄마인 입장으로서 아, 빨리 끝났으면 좋겠네요. 정말 어떡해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Stay tuned, bye!